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백오십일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급기야라는 한자어입니다. 간략본이기 때문에 삼 분 안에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급기야라는 단어를 사전에 찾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가서는 부사네요. 결국, 드디어, 마침, 마침내 혹은 야를 뺀 급기도 유의어로 되어 있습니다. 급기야, 자주 쓰는 말인데 어떤 뜻일까요? 이 급기야라는 말은 네, 이렇게 한자를 씁니다. 그리고 이거를 그냥 직역을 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까지 미치는 것이다. 이게 그 기자거든요. 미치는 것이 거기에 이르도다. 뭐 이건 이제 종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니까 상당히 예, 평소에는 보기 힘든 한문투의 예, 그런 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급기야의 한자를 한, 하나씩 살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글자 미칠 급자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씁니다만 정신이 미치는 것이 아니라 어디 어디에 이르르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글자는 그 기자입니다. 그래서 미치는 것이 그곳까지 이르렀다. 그런데 마지막 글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종결을 하는 어떤 그런 어투, 말투를 담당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끼야 어조사 야자인데 이끼는 아니고 여기서는 어조사, 뭐 뭐뭐 하도다, 뭐뭐이니라 정도. 미치는 것이 그곳까지 이르렀느니라. 심지어 뭐 약간 이런 뜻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한자 백오십일 번째 한자는 급기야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상당히 네, 복잡한 한자로, 어, 한자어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뭐 이 정도로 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급기야라는 표현은 한중일 삼국 중에 우리나라에서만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상당히 어려운 말투를 지금도 생활 속에 쓰고 있는 아주 특이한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백오십일 번째는 급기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간략본이 아닌 해설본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